다들 이제 다가구 월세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시죠? 예, 다가구 월세 받는 거에 관심이 많으신데, 제가 얼마 전에도 좀 얘기는 했었는데, 다가구로 현금 흐름 극대화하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요즘에 사실 많이 핫하죠. 단기임대, 에어비앤비 이런 쪽으로 많이들 핫한데, 사실 저는 에어비앤비 단기임대 이쪽을 한 5년 이상 한 것 같아요, 벌써. 예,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는데, 맨 처음에 할 때도 다들 많은 우려가 있었고, 그래도 저는 어찌저찌 잘 하고 있고, 지금 원하시는 분들은 또 개인적으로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그분들도 만족하면서 잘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다가구로 현금 흐름을 어떻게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제 경매 탭에서 다가구를 들어가면요, 다가구가 지금 240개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다가구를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 원하시는 분, 그리고 가지고 있는 분, 이런 분들 있으시겠지만은, 다가구를 실제로 내가 거주하면서 월세를 받는 분이 있고, 거주를 하지 않으면서 월세를 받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거주를 하면서 월세를 받는 분과 거주를 하지 않으면서 월세를 받는 분, 이 두 분이 어떻게 하면은 현금 흐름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지 좀 말씀드릴게요. 이게 사실 다가구 특히나 조금 입지 애매한 곳, 혹은 내가 청소도 가능하거나 아니면은 사람을 고용할 수 있거나 해가지고 좀 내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현금 흐름을 극대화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분들은 보통 월세를 한 300만원 받고 싶은데 한 500만원 현금 흐름을 얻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입지가 지방 아니면 서울 메인에서도 좀 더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삼삼엠투, 이거 단기임대라고 하죠. 이쪽을 좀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리고 투룸이나 쓰리룸 있으신 분들은 에어비앤비, 사실 이런 건 다 방법이 있거든요. 그리고 방법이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하면 돼요. 하면 되는 건데, 이런 삼삼엠투를 보시면은 어디를 봐볼까요? 예를 들어 지금 전체 보기를 봐볼까요? 전체 보기를 해서 내가 잘 모르는 데 있죠. 예를 들어 지금 다가구 지역 나온데 보면 뭐 대전 가볼까요? 대전? 대전으로 지도로 봐볼게요. 지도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뭐 강남은 뭐 말해봤자 다들 잘 된다고 생각을 하실 거고, 지도를 가서 세종시, 대전광역시 이쪽으로 한번 쭉 축소를 해보시면 어마무시하게 지금 많이 나오죠. 그러면은 지금 경매가 대전 동구 가양동이라는 데 나왔죠. 그럼 여기서 대전, 뭐 대덕, 뭐 서남부, 유성구, 동구, 예, 뭐 동구 쪽 이쪽 봐볼게요 그냥. 그럼 여기 엄청 많죠? 근데 뭐 이런 거 성심당 근처, 성심당 근처 1, 2 이렇게 있죠. 그리고 뭐 이런 거 봐볼게요. 이런 거 보면은 일주일에 35만원, 34만원 방 하나. 근데 이런데도 지금 보시면은 되게 심플하게 잘 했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지금 일주일에 34만원 받거든요. 딱 봐도 이거 빌라거든요. 네, 빌라 같은데 쭉 내려보시면은 일단 후기는 없고, 제가 볼 땐 이것도 다가구 같은데 예약 가능 날짜를 보시면은 8월달에 벌써 차 있죠. 지금 10월까지 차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34만원에 4주를 하면은 한 130만원 정도 되고, 이거 관리비를 별도로 받아요. 관리비용은 한 2만원 받으니까 그냥 이런 거 만실되면은 뭐 조금 할인 됐다 쳐도 한 120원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 월세가 그렇게 얼마 안 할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신흥동에 지금 방 하나짜리 원룸 월세 해봤자 얼마 안 될 거예요. 보통 이런 거 하면은 월세에 한 2배에서 3배 나오거든요. 저는 보통 2배 잡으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런 걸 어떻게 꾸며야 되냐? 그냥 심플하게 내가 자취하는 자취방 꾸미듯이 꾸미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예. 이게 예뻐서 들어오진 않거든요, 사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막 되게 예쁘진 않아요. 지금 여기도 지금 다가구 주택에다가 지금 두 개를 놓으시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예약률 보면은 여기는 오늘 또 비어있죠. 여긴 또 10월달에 차 있고, 이런 식으로 우리 동네에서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고 어떤 식으로 예약률이 차 있는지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보통 이제 한 300만원 정도 생각하시고 다가구를 들어가시는데, 이러면 500만원 나올 거고, 뭐 최소예요, 최소. 그리고 이런 거 다가구 한 2개 정도 하면은 월 1000만 원 가능하지 않습니까? 예. 직장 다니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나요? 네. 물론 이제 내가 도저히 시간이 안 되고 난 자신이 없다, 그럼 월세 받으셔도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직장 다니면서 내 본업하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건. 네, 내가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거고 그렇게까지 신경 쓸 건 딱히 없거든요. 그리고 의외로 장기 숙박이 많이 들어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30만 원도 받잖아요. 대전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막 대전이 이렇게 잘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다들 좀 놀라십니다. 이건 이제 오피스텔처럼 보이는데 여기도 계약 날짜가 가능한지 보면 여기 이제 여기도 오늘도 비어있죠. 네, 여긴 비어있고. 그럼 이렇게 다 체크해보는 거예요. 실제로 가격대가 어떻게 돼 있나. 여기는 일주일에 15만원. 되게 심플하죠. 이것도 되게 월세가 싼 빌라 같거든요. 되게 후기도 괜찮잖아요. 여긴 또 비어있죠. 이런 식으로 이거 다 전수조사 하시는 게 나아요. 40만원. 여긴 또 내일 모레까지 차 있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잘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거든요. 그럼 잘 되는 데는 왜 잘 되는지, 안 되는 데는 왜 안 되는지 이런 거를 한번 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지역마다 제주도가 됐든 대전이 됐든 구미가 됐든 시흥 정왕동이 됐든 파주가 됐든 대구가 됐든 뭐든지 내가 하기 나름이거든요. 그러니까 다가구 주택으로 누구는 2개 낙찰받아서 월세를 한 600만 원 받지만 누구는 일주일에 한 이틀? 예, 하루 이틀 예약 내가 받고 해서 청소 내가 조금 해서 1000만 원 버는 거예요. 예, 이런 분들이 의외로 되게 많으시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지역이 좀 괜찮으면은 이런 것도 에어비앤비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고, 예, 에어비앤비나 삼삼엠투 이런 거는 조금만 찾아봐도 어떻게 보면 어떻게 운영할 수 있는지 이런 거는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요. 그리고 검색하고 모르시는 게 있으시면은 경험자한테 배우시던가 아니면은 내가 가볍게 해보면서 시행착오를 겪는 것도 방법이죠. 어떻게 보면 이거 이뻐서 들어온 게 아니거든요. 지금 이런 데 봐도. 네. 그러니까 지금 의외로 되게 많잖아요. 지금 이런 데도. 네. 그러니까 예쁘지 않아도 어느 정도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것도 지금 빌라 1층인데 야구장 근처 숙소. 근데 일주일에 52만 원 받죠. 방 2개짜리인데. 이런 식으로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이 가격이 되니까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많아요. 되게 생뚱맞은 지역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방 2개.
이것도 지금 뭐 인테리어 때문에 4주 있었다. 여기도 이번 주까지 차 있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삼삼엠투 같은 거를 좀 활용을 하셔가지고 쭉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입지 괜찮은 곳도 잘 됐고, 그리고 입지 애매한 다가구를 뭐 거주하시거나 그냥 보유하고 계시는 분 있잖아요. 월세 되게 애매하게 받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단기임대, 뭐 에어비앤비 이런 쪽으로 해보세요. 그럼 월세에 2배에서 3배 정도 받으시고, 제가 제 뭐 블로그 봐도 제 뭐 블로그 이렇게 제가 블로그도 하거든요. 블로그 보시면은 이런 수강생 사례 후기 이런 거 보면은 엄청 많아요. 저도 예, 실제로 행동을 하면 다 버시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이런 쪽으로 하셔서 현금 흐름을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 요즘에 사실 경기가 많이 어렵잖아요. 뭐 경기는 뭐 계속 어려웠고 앞으로도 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현금 흐름도 내가 가지고 있는 범위 내에서 어떻게든 많이 만드셔야 되고, 자산도 좀 증식하셔가지고 경기가 어려울수록 내가 조금은 더 여유로울 수 있게 방법을 어떻게든 찾으시기를 좀 바라겠고, 이게 뭐 연식이 신축이라서 들어온 것도 아니거든요. 예. 지금 제가 이렇게 지도만 옮겨도 엄청 많잖아요. 네. 누가 보면 뭐 공급이 많아서 되겠냐라고 하겠지만은 이거는 일일이 조사를 해보시면은 느끼실 겁니다. 공급이 많은 건지 적은 건지는 그거는 내 머리로 생각하면 안 되고 그거는 실제로 데이터를 조사해봐야 압니다. 저는 아직도 한 달에 몇 명을 오픈을 시켜주면서 계속 돈을 벌게 하고 있거든요. 예, 한 달에 100만 원 이상은 다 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수조사를 하셔가지고 내가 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사업을 하셨으면 좋겠고, 다들 내가 원하는 만큼 그 이상의 현금 흐름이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다가구를 이렇게 활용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제일 뭐 베스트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다들 뭘 하시든지 잘 되셨으면 좋겠고, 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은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